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모든 세트 구성을 해보았거든요. 근데 오늘 세트 구성 무조건 오만 원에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마 설 명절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택배사에서 내일까지 어, 이제 저희 거를 가져가고 그 다음부터는 명절 지나고 나서부터 아, 배송이 된다고 합니다. 우리 다육마님들 착오 없으시기 바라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번입니다. 일 번은요, 다나공방입니다. 다나공방 사각 정사각입니다. 어, 앞에 요거 한번 재보면요, 팔 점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팔 점 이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이에요. 정말 코사지가 굉장히 예쁘죠. 요것도 똑같은 화분이 없을 정도로 아마 우리 다육마님들이 참 좋아하시는 화분이고요. 그리고 요 화분은 어, 초보 다육마님들도 사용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조금 이렇게 경력이 있으신 우리 다육마님들도 요거는 하얀 바탕의 화분이죠. 그리고 어, 다리는 일체형으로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물구멍 잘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이죠. 그래서 어, 흙도 굉장히 좋은 흙을 사용하셔서 물마름 통기성 굉장히 좋은 화분 중에 하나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 다나공방이죠. 개당 만 원씩이에요. 그래서 다섯 개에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이었습니다. 네, 이 번입니다. 어, 일 번은 정사각형 딱 떨어지는 아이를 어, 보여드렸다면요. 요번에는 약간 어, 직사각형인데요. 어, 사이즈 높이는 똑같아요. 근데 약간 이렇게 갸름하게 해가지고 우리 그, 어, 목대에 있는 아이들을 심으시면 참 좋은 그런 화분이죠. 요거 같은 경우는 한 구 센티미터가 조금 넘고요. 어, 내경 사이즈 오 점 오 센티미터, 전체는 칠, 육 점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화분이에요. 요렇게 세트로 놓으셔도 괜찮고요. 요즘은 골라 쓰는 재미가 있죠. 그리고 우리 다육마님들, 어, 다육이를 사셨을 때 이렇게 앉혀 보시잖아요. 그리고서 아, 이게 잘 어울리는지 안 어울리는지 한번 이렇게 대보시는데요. 이렇게 똑같은 아이들이에요. 요거는 정사각이고요. 요거는 약간 농, 좁으면서 농한 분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다 걸이대에다 이렇게 놓으시면 예쁘죠. 색감은 다섯 가지의 컬러로 되어져 있는 화분입니다. 요거는 직사각이기 때문에 개당 만 원씩 똑같아요. 정사각이나 직사각이랑 똑같이 다섯 개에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이었습니다. 네, 삼 번입니다. 삼 번은 아, 정말 이 화분은 어, 많이들 사용하시는 화분이죠. 그리고 이거는 어, 수입이 아니에요. 우리 국산 화분인데요. 요것도 정말 인기 있는 화분 중에 하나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 십이 센티미터가 나오고 내경 사이즈 육 센티미터, 전체는 팔 센티미터가 나오는데요. 요런 화분들은 정말 어, 목대에 있는 아이들을 딱 심어서 놓으시는 그런 분들이 있으셔서 또 좋아하시고, 또 요즘 아이들이 이제 다 젖으면 여기다가 딱 하나씩 놔서 걸이대 맨 뒤편에 이렇게 나란히 놓으셔도 괜찮은 그런 화분이에요. 색감은 다섯 가지 컬러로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파란색에 이렇게 좀 검은 빛이 나는 그런 화분이고요. 요거는 빨간색, 요거는 청록색이에요. 이렇게 돼서 다섯 가지 컬러예요. 다섯 가지 컬러 개당 오천 원이에요. 그러면 이만 오천 원이죠. 다섯 개에 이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이었습니다. 네, 사 번입니다. 사 번은 다 항아리죠. 굉장히 예쁘면서 가벼우면서 또 이렇게 파란색이 또 예쁘죠. 그리고 가벼워요. 이런 아이들은 딱 하나씩 이렇게 딱 포인트로 이렇게 놓으셔서 하셔도 괜찮은 그런 화분이죠. 요거 같은 경우는 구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오 센티미터, 전체는 육 점 팔 센티미터 나오는 요런 화분이에요. 감, 어, 우리 다육마님들이 가끔 그런 말씀을 하세요. 어, 영상에서 볼 때는 컸는데 와보니까 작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그럴 때는 자를 옆에다 두고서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사이즈가 그렇고요. 요거는 또 이렇게 항아리 단지죠. 요거 같은 경우는 한 팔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 한 오 점 오 센티미터, 전체는 칠 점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그런 사이즈예요. 요거 세 개, 요거 세 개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다육마님들 정말 베란다에서 두루두루 쓰실 수 있고 가벼워서 또 사용하시기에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요거는 개당 육천 원씩이에요. 그러면서 여섯 개니까 오, 육, 삼십, 삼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이었습니다. 네, 오 번입니다. 오 번은요.
어, 일곱 개, 일곱 개예요. 요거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꿈공방 화분이에요. 굉장히 예쁜 그렇게, 아, 종이꽃을 요렇게 해놓은 그런 화분이죠. 유약 처리 전혀 안 돼 있어서 요거는 굉장히 물마름도 좋고 통기성 있는 그런 화분인데요. 약간 요렇게, 아, 정말 너무 예쁘게 귀엽게 만들어 놓은 그런 화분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 창 심으면 예쁘겠죠. 팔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팔 점 오 센티미터, 팔 점 오 센티미터, 팔 점 오 센티미터 되는 요거 두 개예요. 하나도 아니고 두 개. 요거 만 원씩 해서 이만 원에 드리고요. 그 다음에 요건 준소유공방 화분이랍니다. 준소유공방 우리 다육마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그런 화분 중에 하나죠. 이렇게 잔잔한 꽃으로 되어져 있으면서 색감은 똑같이, 아, 밑에는 녹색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 사이즈 한번 재보면요. 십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칠 점 팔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 옆으로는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요거가 세 개 하면 삼만 원이죠. 그러면 삼만 원, 이만 원 하면 오만 원이죠. 요거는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서비스로 드리는 이런 화분까지 일곱 개. 그래서 다 합쳐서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오 번이었습니다. 요거는 더 이상 없는 한 번 빨리 오셔서 찜하시는 분이, 어, 오늘의 주인공이 되신답니다. 요건 오 번이었습니다. 네, 육 번입니다. 육 번은 도양화분입니다. 도양화분 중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또 제가 요 장미꽃에 또 꽂혀가지고 장미 화분을 가지고 왔답니다. 어, 다 복주머니 형식으로 되어져 있는 그런 화분이고요. 전이 있어서 들고 다니기 편하신 그런 화분이에요. 이렇게 되어져 있죠. 어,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요. 다리도 그렇고요. 앞에 코사지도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입니다. 어, 내경 사이즈는 한, 아니, 높이는 한 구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어, 내경 사이즈가 한 칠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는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요거 개당 만 천 원씩이에요. 만 천 원씩 갖고 왔는데요. 오늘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세트 구성 오만 원에 드린다고 말씀을 드려서 요거 다섯 개입니다. 만 천 원짜리 오만 오천 원인데, 어, 오만 원에, 어, 할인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육 번이었습니다. 네, 칠 번입니다. 칠 번은 설화공방 화분입니다. 우리 다육마님들 설화공방 하면, 어, 사이즈가 세 가지예요. 작은 거, 중간 사이즈, 그 다음에 큰 거, 큰 거, 아유 안 보였네요. 큰 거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만 원, 만 오천 원, 이만 원 이렇게 되어져 있거든요. 근데 요거가 사이즈가 팔 센티미터예요. 그리고 내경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전체는 십 점 오 센티미터가 나와요. 요게 만 오천 원짜리고요. 요 작은 거는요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가 육 점 오 센티미터, 전체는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그런 사이즈예요. 그러니까 우리 다육마님들이 간혹 어, 너무 작게도 나왔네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만 원짜리가. 그래서 요즘 요 만 오천 원짜리가 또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인기 있는 화분 중에 하나죠. 그래서 요거 아, 세트 구성을 해보았답니다. 요거 같은 경우 어, 칠 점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팔 센티미터, 전체는 십 점 오 센티미터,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 거, 어, 수국이죠. 수국, 목수국으로 되어져 있는 그런 화분이고요. 요거는 수련이에요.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죠. 정말 요런 거 하나하나 다 만드셔가지고 다 붙여놓은 그런 화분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조금 큰 화분인데요. 요런 거는 우리 묵은둥이 아이들 아니면 또 이렇게 놓으셔도 참 예쁘죠. 종류가 다양하게, 어, 있답니다. 그래서 요거는 한 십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높이가. 그 다음에 내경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아마, 어, 설화공방 앞에 코사지가 너무 이쁘셔서, 어, 모으시는 분들도 계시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만큼 설화공방은 가성비 좋은 그런 화분 중에 하나입니다. 요것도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에서 삼만 원, 요거 이만 원에서 오만 원, 오만 원 세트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칠 번이었습니다. 네, 팔 번입니다. 어, 팔 번도 똑같이 설화공방 화분이에요. 어, 아까 칠 번과 동일한 그런 세트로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아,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요거는 목수국으로 되어져 있는 그런 화분이고요. 요거는 개당 만 오천 원짜리, 아, 팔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 팔 센티미터, 전체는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거 이렇게 해서 두 아이 다 이뻐요. 어떤 거 하나 이렇게 미운 게 없는 그런 화분이고요. 요거는 아, 너무 예쁘죠. 정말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요건 큰 거예요. 이렇게 돼서, 어, 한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십 센티미터, 전체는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어, 요 앞에 있는 요 가운데 거는 바꿔달라 그러시면 제가 교환, 어, 다른 모양으로도 바꿔드릴 수 있는 그런 화분이랍니다. 목, 목수국 요런 걸로 바꿔달라고 하셔도 되고요. 또 요런 아이로 바꿔달라고 하시면 제가 똑같이 세트 구성을 해서 맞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팔 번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이만 원에서 다섯, 세 개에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 번입니다. 구 번도 아, 칠, 팔, 구 똑같은 아이들이에요. 근데, 어, 앞에 코사지가 조금씩 틀려요. 그러니까 우리 다육마님들 잘 보시고 아, 주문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요거는 좀 잔잔한 꽃인데 이렇게 나와 있는 그런, 음, 각꽃 같기도 하고요. 요거는 아주 예쁘죠. 색감이 굉장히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어, 잔잔한 꽃. 그 다음에 요거는 목수국으로 되어져 있는 색감이 굉장히 예뻐요. 색감이 주황색, 파란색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이에요. 요것도 개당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요거는 이만 원 해가지고 삼만 원, 아, 오만 원이죠. 요런 아이들 정말 하나씩 이렇게 베란다에서 키우셔도 굉장히 좋은 화분이에요. 어, 그렇게, 어, 물구멍도 잘 되어져 있고요. 물구멍도 잘 되어져 있고, 그리고 또 너무 화려하지 않으면서 또 하얀 백색의 그 미가 있는 그런 화분이죠. 그래서 요것도 세 개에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구 번이었습니다. 십 번입니다. 십 번은 원화분이에요. 어, 요 원화분은 아마 다들 좋아하시는 그런 화분이죠. 근데다가 굉장히 깔끔하, 깔끔하게 되어져 있어요. 유약 처리도 안 된 데다가, 어, 뭐 구멍이 작다라고 말씀은 안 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요 화분의 요 크기 괜찮은, 음, 사이즈고요. 어, 우리 공방에서 또 이렇게 나름대로 이렇게, 어, 앙증맞게 만들어 놓은 그런 화분이죠. 요거 핑크색, 주황색, 보라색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아, 십일 점 오 센티미터가 되고요. 내경 사이즈 칠 점 오 센티미터, 전체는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요것도 마주 재드릴게요. 네, 요거 마주 재면은 십 점 한 삼, 십일 점 삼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 칠 점 이 센티미터, 구 점 삼 센티미터 나오는 요 화분이요. 요거는 개당 이만 원, 이만 원 합니다. 그래서 사만 원이고요. 요거 제일 많이 사용하시는 화분이죠. 요거 팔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칠 센티미터, 전체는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요런 화분이에요. 요거는 개당 만 육천 원짜리예요. 만 육천 원짜리까지 해가지고 하면은 오만 육천 원이 나오네요. 제가 오늘은 오만 원에 세트 구성해 드린다고 해서 요것도 그냥 오만 원에 한 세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십 번이었습니다.
네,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은요. 어, 이제 명절이 지나고 나면 아마 이제 우리 다육마님도 바쁘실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막 분갈이를 막 시작하신다는 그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어, 화분들이 두루두루 많이 사용하실 그런 화분들이 필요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이렇게, 어, 십일 번부터는 조금 더 큰 화분들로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요거는 약간 제가 늘 말씀하시는, 말씀드리는 것처럼 문고리로 되어져 있고요. 다리가 아주 튼실하게 되어져 있으면서, 어, 요거는 묵은둥이 에어니움 속 아이들이나, 어, 방울복랑이나 그런 아이들 심어 놓으면 아주 멋스러운 그런 화분입니다. 사이즈는 열여덟 사이즈고요. 내경 사이즈는 한 십 센티미터, 전체는 십삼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이에요. 그리고 다섯 가지예요. 다섯 개. 다섯 개 개당 만 원. 그래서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십일 번이었습니다. 네, 십이 번입니다. 십이 번은 서영공방 화분입니다. 어, 오늘 제 쇼츠 영상에 제가 올렸던, 어, 그 화분이에요. 어, 요거는 정말 조금 약간 목대 있는 아이들, 후레뉴나 그 다음에 오늘 신데렐라를 제가 여기다가 올려놨는데요. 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멋있어요. 어, 이렇게, 어, 초록색이지만 <laughs> 또 다육이를 심어 놓으면 굉장히 깔끔하고 예쁘더라고요. 요거 같은 경우 사이즈가 십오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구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그런 사이즈예요. 다리는 이렇게 세 개로 되어져 있고요. 물구멍 잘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 화분 개당 팔천 원이에요. 그러면 오팔이 사십사만 원밖에 안 되죠? 다, 다섯 개에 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십이 번이었습니다. 네, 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은요, 똑같이 서영공방 화분이에요. 어, 요런 데는요, 창이 굉장히 예뻐요. 어, 색깔이 우리 빨간색 뭐 요런 아주 금 같은 아이들도 여기다 심으면 굉장히 예쁜 그런 화분이에요. 그런데다가 이 서영공방 화분은 그렇게 무겁지 않기 때문에 우리 다육마님들이 아직도 굉장히 많이, 어, 선호하시는 그런 화분이죠. 그리고 가성비가 좋다고들 늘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이렇게 늘 가지고 와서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아, 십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어, 내경 사이즈는 십사 센티미터예요. 굉장히 큰 사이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다육마님들이 늘 저한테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가성비 좋고 물마름 통기성 좋은 화분, 서연공방 화분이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늘, 어, 제가 감사를 드리는데요. 요거 바로 서연공방 화분이에요. 어, 십사 센티미터에다가, 아, 높이는 제가 높이는 한 번만 더 재드릴게요. 높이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십사 센티미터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개당 만 원씩이에요. 그래서 다섯 개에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화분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다육마님들, 어, 이제 설 명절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택배사에서 내일까지 집하를 마치고 그 다음에 명절 이후에 이제 배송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내일까지는 제가 배송이 되고요. 그 다음부터는 배송이 명절 지난 다음부터 배송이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오늘은 제가 오만 원의 행복 세트를 맞춰드렸습니다. 언제나 다담다육 이야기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우리 다육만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행복한 다육생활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